자, 오늘도, 어, 호텔 하나, 어, 보러 왔습니다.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이런 호텔이고, 어, 앞에 사이즈는 굉장히 크고 좋네요. 한번 지금 영업을 하고 있는 호텔이라 한번 그 볼 수 있는 데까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이 굉장히, 앞에도 굉장히 넓네요. 음, 앞에도 굉장히 넓어서 앞에 테이블들이 있고, 자, 리셉션이 이렇게 있고요. 일 층 공간은 뭐 식당과, 어, 카페 뭐 이런 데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엘리베이터 한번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ột tầng là bao nhiêu phòng?
자, 지금 호텔이, 예, 운영이 되고 있어서 볼 수 있는 가능 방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은 이렇게, 어, 깔끔하네요. 방은 에어컨도 있고 여느 호텔과 뭐 다르지 않습니다.
Hình như là là ba lầu có ba phòng.
화장실도 깔끔하고요.
Nó giống nhau hết mà chẳng qua cái diện tích ở trên cũng rộng hơn tùy cái phòng.
음, 여느 호텔과 뭐 다른 건 별로 없습니다.
Nội thất là giống nhau.
어, 자, 또 다른, 다른 방도 한번 가보-, 오, 여기는 방 사이즈가 아주, 아주 또 크네요. 현재 운영이 되고 있는 호텔이라 아주 깔끔하고,
Ở đây có phòng đặc biệt không chị? Có nghĩa là ờ, có bồn tắm nằm á chị?
음,
À dạ không chị.
À, không có, toàn bộ là bồn tắm đứng thôi.
음, 화장실도 뭐, 화장실도 역시
Mình cần bồn tắm nằm hả chị?
Dạ không, em chỉ hỏi vậy thôi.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또 다른 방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음, 일단 화장실, 화장실은 뭐 다 똑같네요. 음, 방 사이즈가, 어, 사이즈가 좀 더 묵직하네요. 뭐 공기청정기도 있고, 공기청정기도 있고,
Được. Đẹp hơn cái căn mới coi.
에어컨도 있고, 뭐
Đúng rồi.
<laughs> Hình như nó chỉ thua có mỗi Sabina.
이렇습니다.
Sabina hả?
Song Hưng thì không bằng cái này đâu.
자, 여기도 한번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또 화장실은 똑같은데 침대가 두 개가 들어가는, 음, 이런 방입니다. 방 넓게 쓰실 분들은 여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전부 카드키로, 어, 되어 있어서
Mua cái Sabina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복도, 실내 복도도 깨끗하고 와이파이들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là làm
자, 여기는 사 층, 오 층으로 이제 올라가네요. 우와. 음, 오 층으로 올라가면 여기는 이제, 아, 건조실이나 이런 걸로 건조실이 있네요. 세탁하고 세탁실과 음, 뭐 건조하는 이런 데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음, 방은 스물한 개의 방이라고 합니다. 스물한 개의 방으로 되어 있고요.
Anh, anh ông có ông có toilet, kho, kho.
음, 여긴 지하인데 화장실과 뭐 이렇게 비품용품으로 사용되고 있고, 이는 뭔 공간을 이렇게 쓰지?
Gạch là gỗ mà trở thành gỗ thì nó không tốt.
지하 공간인데,
Ừ. Vâng.
아, 지하 주차장 공간이네요. 여기 연회나 뭐 이런 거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총 스물한 개 방인데, 어, 지하는 이렇게 넓게 그냥 비어져 있네요. 음. 어, 뭐야, 여기 그냥 또 그냥 사무실, 사무실인데 비어 있네요. 여기는 그냥. 음,
Phòng nhân viên rồi ba.
왕펌.
Nhân viên đó, nhân viên staff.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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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공간은, 음, 직원들 숙소, 휴게실, 화장실, 화장실, 어, 화장실.
Toilet. Cái này là bếp không?
Này là phòng
어,
À, cái này là kho.
어, 여기도 창고라고 하네요.
Kho để đồ vệ sinh á.
창고. 어, 시설은 굉장히, 굉장히 잘 해놨네요. 한국 티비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한국 티비도 나오고 있고, 아주 시설은 굉장히, 굉장히 좋습니다. 현재 운영이 되고 있고요. 손님들이, 한국 손님들이 어, 묵고 있네요.
Và không có bếp ăn nữa.
음?
Cái này là nhỏ nhỏ là cho khách sạn thôi. Bếp là cho nhà hàng là không có nha.
음, 음.
Bếp nhà hàng là không có. Không có nhà, không có bếp nhà hàng.
식당 주방은 없다라고 합니다. 식당 주방 없고, 아침에 이제 뷔페로 나가는데,
Cái ý là nếu mà mình dùng nhưng mà dùng xong là phải trả lại mặt bằng sạch sẽ cho khách sạn.
뷔페로 나가는데, 어,
Buổi sáng là muốn ăn
뭐 오디오가 있네. Ăn sáng là buffet.
Dạ đúng rồi.
Buffet.
어,
Được ăn nhẹ thôi, không phải là đồ ăn smell nhiều là không được.
À, ăn ăn Hàn Quốc, Hàn Quốc sandwich, nói chung là nhiều món.
한국 음식 나간다네요.
Nhưng mà mấy chỗ này mà bảo là nấu mà có đồ ăn nặng mùi là không được.
음, 여기서, 여기서,
Không, bên em vẫn nấu bình thường.
Ôi vậy hả?
Bên em vẫn nấu bình thường, quan trọng là khách ưng sở thích ăn cái món gì đặt trước.
음, 이제 부동산 친구는 여기서 그 음식을 하면 냄새가 안 된다라고 하는데, 여기 관리인은 어, 여기서 하고 있다.
Đó, tụi em có sẵn cái menu.
한국인, 한국인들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관없다라고 얘기하네요.
Cơm, phở, mì, bún, sandwich đều có hết.
음,
Coffee.
한번 쭉 볼,
Dạ, đầy đủ tiện nghi, sạch sẽ.
아, 아주 아주 깔끔하게 돼 있네요.
Có thể mình tham quan này.
아주
À,
에어컨들 있고
hello em, coffee. Coffee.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 현재 운영 중이기 때문에 제일 싼 방이 이십구 달러, 그 다음에 삼십구 점 구 달러, 오십이 달러, 삼십삼 달러, 삼십칠 점 오 달러 이렇게 됐네요. 음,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싸지밖에 받고 있지는 않는 것 같아요. 에, 숙박 요금이 조금 저렴한 걸 왜 이렇게 저렴하지? 했더니 아침 조식이 포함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침 조식은 따로, 따로 예약을 해서 사 먹어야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운영이 되고 있네요.